할렐루야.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밤도 잘 주무셨나요? 오늘 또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또 말씀으로 또 무장하여 하루를 시작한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월 이십구일 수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좀 길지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을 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이 좀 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신앙관, 구원관을 좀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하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두 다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모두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쉽게 얘기하면 예수 믿는 사람 다 천국 갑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어떻게 대답하실랍니까? Yes or no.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다 천국에 들어갑니다 라고 어, 대답하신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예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런 대답을 하셨습니까?
바울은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냐면 하나님의 선택하신 그 사랑이 믿는 자들에게 모든 삶의 문제를 덮어주고 그냥 그들도 모두 영원한 세계로 인도하시는 그 사랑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은요, 자기를 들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자신의 회심, 세례받음, 그리고 사도로서 살아감, 복음으로 살아가다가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난처함을 당하는 그 모습이 자신을 영원한 구원의 세계로 인도하게 되는 그러한 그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행위가 자신을 영원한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 사실 명확하게 밝혀요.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울의 이야기는 이런 거예요. 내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 행위는 단순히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 달려셔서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반응이 아니냐라는 그것 하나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어린 적부터 얘기를 하잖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이렇게 우리가 노래 불렀잖아요. 내가 착하게 살아서 가는 나라가 결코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 살아가는 사람은요, 날마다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구원의 확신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나를 향한, 또 나의 예수님을 향한 마음을 날마다 날마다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하나님의 전권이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에 살아가는 자들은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난 예수 믿었기 때문에, 난 교회 다니기 때문에 구원받는 사람이야, 하늘나라 갈 거야 라는 그런 아니라는 생각 내려놓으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훈련이 필요하고 절제가 필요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날마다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근거로 되는 것이 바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출애굽할 당시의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예를 들어 설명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더불어 출애굽했습니다. 모두가 구름과 바다의 세례를 받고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음료를 마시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당하잖아요. 어떤 자들은 우상 숭배하다가 죽었고 어떤 사람들은 음행하다가 죽었고 어떤 사람들은 주를 시험했고 어떤 자들은 원망하다가 멸망하는 자에게 멸망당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에게 선포하는 말이 있어요. 십이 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게 오늘 우리에게 준 경고입니다. 내가 잘 산다, 행복하게 산다, 교회 생활 열심히 한다, 예배 잘 드린다, 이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믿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구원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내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경험한 사건들을 열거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시합니다. 이렇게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떠났을 때, 다시 말해서 현실의 무게, 현실의 문제에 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아무리 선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멸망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들의 생활이 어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자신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겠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르다. 어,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라고 그것을 자랑으로 여기면서 살았습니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성찬을 합니다. 그것이 그들이 구원받을 만한 이유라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구원의 주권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 살아갈 때에 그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게 하시지, 아무리 내가 어, 내 의지와 내 뜻대로 이 땅에서 착하게 산다 할지라도 그 은혜를 망각한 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른 채 살아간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멸망당하는 자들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제일교회에 와서 많이 썼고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 단어 중에 삶의 자리라는 단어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삶의 자리. 예수님을 믿는다는 증거는 제가 지금 이곳 또 예배당에서 어, 저, 그, 여러분이 저에게 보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배당에서 보일 필요가 없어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은요, 여러분이 서 있는 곳, 여러분이 주로 활동하는 곳, 여러분이 서 있는 가정, 가게, 그리고 거리, 아는 사람들과의 만남 가운데 보여야 될 것이 믿음 아닙니까? 세상이 여러분이 믿는 자라는 증거가 되어줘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믿는 삶이란 교회에서 확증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얻게 된 그 믿음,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예수 그리스도, 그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구나 한 그 구원의 팩트를 가지고 내 삶의 자리로 나가서 그것을 보이며 그 공로로 살아갈 때에 믿음이 증명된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 삶의 자리에서 우상을 세우고 있고 음행하고 있고 그리고 불평하고 있고 또한 주를 시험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살아가면 지금 광야에서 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무엇이 다르겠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은 우리에게 맡겨진 구간을 달려가야 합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과 동일하게 달려야 됩니다. 하지만 다른 것이 있잖아요. 뭡니까? 정확한 방향, 그리고 무엇을 위해서 뛰는지를 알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너무나 너무나 분, 주신 분명한 선물 십삼 절인데요. 오늘 그것을 다시 한번 읽고 출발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우리로 하여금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오늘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 이름이 내 심장 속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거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오늘 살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격하며 내가 주께 영광 돌려드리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 이루는 모든 일들 내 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이니 하나님께 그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